서재걸 원장의 건강 꿀팁을 담은 영상입니다. 다이어트 유산균과 로얄젤리를 포함한 건강조합과 쇼핑 정보를 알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서재걸의 다이어트 유산균으로 건강하게 체지방, 복부지방, 내장지방 감소에 도움을 드립니다. 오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건강한 활력을 위한 선택. 재로우 S-아세틸 L-글루타치온 백 밀리그램 육십 정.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몸속 활력을 되찾아보세요. 지금 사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자연이 선사한 최고의 선물, 내추럴허니 마누카 꿀 유엠에프 이십오 플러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엠지오 일이공공 플러스의 놀라운 힘을 경험하세요. 건강과 활력을 되찾아줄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제트리션 제트크레아틴 프로 두 개, 놀라운 사십육 퍼센트 할인. 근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크레아틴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통해 건강한 삶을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호주 비타트리 로얄젤리 천육백, 삼백육십오 캡슐로 넉넉하게 풍부한 영양의 로얄젤리가 당신의 건강을 활력 넘치게 채워줍니다.